그 짜임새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풀카운트 육 구. 육 구 배트가 살짝 움직였는데 팔십이 타점 오제일.
아, 잘 참았네요.
높은 볼을 건드렸고요. 이 공은 멀리 못 가면서 내야에 떴습니다. 이루수 박민우가 어?
아하. 박민우 선수가, 예. 정수빈 선수가 다리가 빠르니까, 예, 아, 역시 뭐 박민우 선수 참 진짜 영리하네요.
<laughs>
공 뜨는 순간에 저런 것까지 다 미리 머릿속에서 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정수빈 선수를 좀 염두에 두고 가볍게 이 루에서 포스아웃을 시켰습니다.
지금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만은, 아, 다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저 지금. 예. 어. 네네.
방망이 위쪽에 걸렸습니다. 애매한 코스인데 우익수가 달려내려옵니다. 우익수, 우익수 스몰리스 K 펜스에 부딪히면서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어.
쓰리아웃 이닝 종료. 펜스에 부딪히면서 펜스 확인하고 이 타구에 대한 집중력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두 팀의 선발 투수 모두 실점 없이 일 회를 출발합니다. 타격합니다. 이 타구 이루수, 아, 유격수가 껑충 뛰어서 이 타구를 낚아챕니다.
그런 타구를.
점핑 캐치.
네.
정확한 타이밍에 뛰었네요.
이재학 선수입니다. 구십칠 개의 투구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재학의 백 구째입니다. 땅볼 타구 시프트에 걸렸습니다. 일 루에 뿌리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는 삼 루와 이 루 이재학이 육 회 초 실점하지 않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육 이닝 일 실점의 피칭. 경기 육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초구를 타격했어요. 한참을 떠있는 타구입니다. 양의지가 다가갑니다. 잡아냅니다. 양의지 투아웃. 플레이트 뒤쪽으로 가는 공 양의지가 잡아내면서 투아웃이 됐습니다.
어, 저런 미소는 자주 못 보는데.
<laughs> 오랜만에 양의지 선수 경기 중에 미소를 봤습니다.
네.
헛스윙 삼진 그리고 삼 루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태그 아웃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닝 종료. 더 이상 득점을 뽑아내야지 못. 스트라이크 선언됐고요. 주자 스타트 끊었어요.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양의지 선수의 이 팝 타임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네.
특히나 송구 위치 보세요. 이 루 송구하는 장면에서 예, 양의지 선수 볼까요? 잡고 그대로 뺏어서.
네. 이 팝 타임으로 잡아서 던지는 이 시간으로 그걸 다 상쇄시키고 있어요.
김태진 스물여섯 경기 중 이십 승 채우고 있는 린드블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많거든요, 저게.
특히 이제 린드블럼의 공은 그럴 위험도가 좀 높잖아요.
예, 아, 지금 부위가 좌타자 몸쪽으로 지금 파고 들어가는 커터성인데 그 보호대 쪽이긴 한데
어우, 지금, 지금 거의 무릎. 네. <laughs> 그러니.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아, 대단하네요.
김태진. 네.
아,
백핸드 맞고 일 루 세이프!
아,
이 루 세이프!
충분히 스키프를 그리고 잘 뛰어줬기 때문에 김태진 선수가 아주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해줬기 때문에 지금 살아줬어요.
아. 예.
이런 선수는 정말 뭐 팬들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혼이 들어가 있어요.
이 타구는 결국은 오른쪽에 떨어졌습니다.
아, 자, 승부, 승부 돼요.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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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아,
김태진이 만들어냈던 이번 오 회의 추가 득점. 김태진
아, 보세요. 죽기 살기로 뜁니다.
무릎이? 예.
지금 그 전에 부상이 있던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부상이 아닌 것 같아요.
예.
<laughs> 어떻게 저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마지막에 또 몸을 사리지 않고 몸을 던졌어.
어, 굉장히 또 좋았어요.
삼 번 타자 박민우.
그래서 분위기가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오, 종아리 쪽이에요. 아, 굉장히 안 보이는데요. 아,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
자, 박민우 선수가 어제 사구 부상을 뒤로하고 오늘 삼 번 지명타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구구 승부. 몸쪽 걷어내면서 오른쪽 안타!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구구 승부를 펼치면서 이 타점 적시타. 어. 박민우 격차를 벌리는 이 타점 적시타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엔씨 다이노스는 달아납니다. 그리고 스몰린스키 two and two 왼쪽으로 보냅니다. 멀리 그리고 높이 담장 그대로 넘습니다. 스몰린스키 도망가는 투런 홈런 추격 의지를 꺾습니다.
지금 빠른 볼이 정말 심플하게 나오면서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입니다.
스코어 오 대 영. 참 스몰린스키가 실로 오랜만에 하얀 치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 번 타자 스몰린스키 역시 초구 왼쪽 깊은 코스로 떨어집니다. 추가 득점 기회를 맞이합니다. 오늘 스몰린스키가 정말 기분이 좋네요.
아니 굉장히 좋아하네요.
<laughs> 잘 치면 당연히 타격 코치는 기분이 up되죠.
아 그럼요.
예.
이거 오늘 <laughs>
<laughs> 어, 저는 스몰린스키 우리 리그 와서 이런 제스처는 저 처음 보는데 사실 주인공은 아마도 two and two
처음 봐, 저도 처음 보는데.
우익수 직선타 스몰린스키의 수비. 구창모 선수도 초반부터 득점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었고요. 시즌 오월보다 더 힘들었다고 합니다. 내야를 높게 어제 승리 투수 이재학 선수 구승을 거뒀고요.
그리고 구창모 선수 옆에는 항상 이재학 선수가 있는데요.
<laughs> 예, 오늘 선발 투수 구창모 선수는 시즌 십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스윙 돌아갔습니다. 경기 종료. 프로 오 년차 구창모가 데뷔 첫 십 승 고지를 밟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시즌 첫 번째 오 연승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마무리.
오 구 짧은 타구, 그러나 스몰린스키가 있습니다. 이 타구는 스몰린스키가 처리하면서 잔루 일 루로 끝이 났습니다. 단 일 피안타 칠 회까지 무실점, 최성용의 오늘 성적표입니다. 그리고 엔씨는 케이티와의 승차를 한 게임 반차까지 벌릴 수 있는 좋은 찬스를 좀 잡고 있는데, 무엇보다 엔씨는 오늘 최성용 선수 어, 인생 최고의 오늘 날을, 예,
아, 최고입니다. 최고고 정말 오늘 뭐 대박 친 거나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칠 회까지 무실점으로 두산 타선을 막아냈습니다.
두산 타선을 완벽하게 지금 틀어막았거든요.